이쁘게 찍어줘요, 동현 씨.
에?
이쁘게 찍어줘요.
아, 봐서요. <laughs> 자, 일자로 걸어오면서 포즈를 취해주세요. 일자, 일자. 일자, 일자. 재환이 형 앞에 나오고, 뒤에 가리지 말고 앞으로. 일자로, 일자로. 일자로. 예. 일 좀 나오고 좀 가운데 좀 채우고 왜 이렇게 다들 모델 사진 처음 찍어봐. <laughs> 자, 이쪽을 보시고 좋습니다. 하나, 둘.
그리고 잠시만 설명드릴게요.
예.
지금 두 분 약초 캐는 분들 때문에 여기 이상은 들어가지 말아주십시오.
아, 예.
여기 이상은 세이프티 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예. 예. 뭐, 그럴.
여기 지금 여기요? 예, 여기 이상 들어가시면
이게 뭐 허벌판이니까 여기까지 게임 뛰고. <laughs>